네, 광주 동구남구갑 국회의원 윤영덕입니다. 지금 주질의 시간 내내 감사원 공공기관에 대한 과도한 감사 자료 제출 요구 이런 것이 적법한지 개인정보 보호라고 하는 이런 법률이 명백히 존재를 하는 상황에서 이 법에 혹시 위반되지는 않는지 이런 문제에 대한 질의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 정해구 이사장님, 지금 경인사연 산하 26개 연구기관 중에서 아까 답변하실 때 23개 연구기관이 지금 감사 중이라고 그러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예, 예. 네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어디로부터 감사가 진행 중입니까?
감사원입니다.
감사원이 23개 기관을 하고 있습니까?
예, 예.
총리실 감사는 또 따로 받고 계신가요?
그건 이제 별도로 하는 데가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건 뭐 일상적으로 이제 하는 그런 부분.
그 감사원 감사 대상에서 빠진 기관이 어디 어디입니까?
건축공간연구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육아연구소가 있고 KDI 스쿨 이 세 군데입니다.
이 감사원 감사 대상에서 이 빠져 있는 3개 기관, 이 3개 기관 임직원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같은 자료 제출 요청이 있었습니까?
세 개 기관에 대해서는 자료 요청이 없었습니다.
3개 기관은 자료 제출 요청이 없었고요.
예, 예, 예.
지금 감사 진행 중인 23개 기관 임직원에만 자료 제출 요청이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계시는 거죠?
예, 예. 잠깐만요. 그 23개 기관에 대해서 사전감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세 개 기관은 그게 없었습니다. 예.
우리 개인정보보호위원장님,
예.
개인정보 보호를 왜 하는 겁니까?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프라이버시 보호, 뭐 개인의 뭐 자유, 뭐 그런 뭐 법 1조의 그런 중요한 원칙들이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고 개인의 존엄과 가치를 구현한다.
예, 예,
이 개인정보위원회에 이러한 정보 주체의 그 개인정보 보호, 개인정보 침해 행위 이런 것에 대해서 조사할 그런 권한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럼 아까 의원님들의 질의 내내 지금 감사원의 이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이런 과도한 자료 제출 요청, 이것에 대해서 감사원의 감사 목적 또는 감사 대상 또는 취합하고 있는 자료 범위 이런 것들을 명확히 파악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어떤 입장을 말씀하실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 감사원의 과도한 자료 제출이 개인정보 보호 이걸 침해하는가 아니는가 그걸 판단할 수 있는 주체는 누굽니까?
그거는 뭐 위원회도 그런 걸 하지만 뭐 모든 국민 개개인이 그런 뭐 예,
위원회가 하고 있죠. 개인정보 보호위원회를 그러라고 만들어 놓은 정부기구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의원님들이 오전 내내 질의에서 말씀하신 감사원의 그 공공기관에 대한 자료 제출 요청, 자료 수집 이런 것들이 적법한가 아닌가에 대한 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저희 위원회가 이제 판단하는 기본적인 출발점은 개인정보보호법의 원칙이 되고요. 이제 감사원이 이제 진행하고 있는 감사에 대해서는 감사원법과 감사원법의 하위 법령이 예.
아니 그러니까요. 그것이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각각 그 뭐 개인정보 보호법에서 규정하고 있든 아니면 다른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든 간에 의원님들이 의혹을 제기하고 있고 이 문제가 분명하게 감사법은 물론이고 개인정보 보호법 기타 법률을 위반할 그런 소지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니까 그런 권리를 침해하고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한 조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개인정보 보호위원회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어떤 상황인지 좀 더 알아보려고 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좀 더 알아보는 정도가 아니죠. 조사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알아본다는 거하고 조사한다는 거하고 법률상 차이가 있는 거죠.
예.
법률상 권한을 행사하셔야 되는 상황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게 필요한 정도의 상황인지는 좀 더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종합감사 전까지 그 조사가 필요한 상황인지 아닌지 검토하셔서 우리 위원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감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진행 중인 감사에 대해서 저희가 조사를 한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것까지 포함해서 조사를 할 사안인지 아닌지를 보고를 해주시라고요.
예, 저희 내부 검토하고 예, 예.
아니 조사를 당장 하라는 것이 아니잖아요. 종합감사 전까지 조사를 할 사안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서 그러면 감사원 감사 기간에는 조사할 수 없다 이러면 감사원 감사가 종료되면 그때 그 조사를 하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저희 내부 검토를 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사소한 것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감사원에서 뭐 코레일, 질병관리청, SR 이런 데 개인정보를 전부 전송을 해서 관련 자료를 요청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개인정보를 받은 코레일, SR, 질병관리청, 법무부 그다음 이런 데서는 그 제출받은 개인정보를 어떻게 처리했는가 이거 확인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가 사실은 공공부문 이제 1,600개 시스템에 대해서 지금 실태 조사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지적된 것들 포함해서 그 이제 공공 시스템 저희가 검토하고 있는 실태 조사의 내용을 조금 더 반영해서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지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명확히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이번 감사원의 사안에 대해서는 2021년 12월 23일 날 개인정보보호기본계획 여기에 감사원도 포함된 50개 중앙행정기관이 있습니다. 여기에 분명히 그렇게 돼 있어요. 정보주체 권리 강화, 안전한 데이터 활용을 위한 제도 개선을 추진한다. 이거 한번 누가 뒤에 정보위에서 개인정보 보호에서 오신 분들이 프린트해서 한번 위원장님께 주시고 이 기본계획 스스로 약속한 기본계획도 지금 어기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권한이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보면 조사할 수 있습니다.
예.
기본계획을 제대로 추진하고 있는지 이 감사원이
그만 종료해 주십시오.
개인정보보호 기본계획에 따른 계획을 제대로 추진하고 있는지에 대한 조사 여부도 종합감사 전까지 검토하셔서 저희 위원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